세 번째, 환자분의 하복부와 앞쪽 골반저 근육의 근막 스트레칭을 해주기 위한 자세로 코브라 자세라고 하는데요. 우리 환자분이 어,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서 자, 차분히 우리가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시작을 할 겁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을 유지하시면 되고요. 목적은 우리 하복부, 하복부와 앞쪽 골반저 근육의 근막 스트레칭입니다. 자, 두 번째 단계 턱을 들어주시면은 역시나 하복부와 치골 위쪽 근막까지 스트레칭 느낌이 나고요. 이때 만약에 허리가 아프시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복부에 쿠션과 너무 두껍지 않은 쿠션을 넣어주시고요. 똑같은 자세로 팔의 위치를 점점점 체간 쪽으로 당기면서 하복부와 앞쪽 골반저의 스트레칭이 느껴지시도록 하시고요. 거기에서 이제 마지막 단계는 턱까지 들어주시는 스트레칭으로 하복부와 앞쪽 골반저 근육 근막 스트레칭입니다.